요즘 연말연시 술자리가 참 많습니다. 술과 관련된 속설들도 많은데 술을 아예 안 드시는 분들은 상관없겠습니다만 술을 즐기시거나 필연적으로 음주를 하셔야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확실히 정리하고 넘어가시죠. 술은 칼로리 증가에 기여하긴 하지만 뱃살은 술보다는 술과 같이 먹는 고열량 안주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알코올은 체내에서 발산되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축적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맥주 같은 사 도에서 칠 도 정도 되는 술은 식욕을 촉진시킵니다. 술로 인한 열량은 탄수화물, 단백질 등에 의한 열량보다 먼저 소비됩니다. 그러는 동안 다른 영양소로부터 얻은 열량은 지방으로 쌓이게 됩니다. 취기 또한 안주와 상관없이 마신 술의 양에 비례합니다. 음식은 위에서 소화하고 술은 간에서 분해하기 때문에 이 속설은 잘못된 것입니다. 안주가 소화되느라 알코올의 흡수 속도가 늦어지기 때문에 위장이 편하고 천천히 취하게 됩니다. 그러나 결국 취하는 정도는 알코올의 절대량에 달려 있습니다. 안주가 좋으면 좋을수록 술을 더 많이 마시게 되므로 결과적으로 몸에는 독이 됩니다. 우유는 약 알칼리성이기 때문에 위산을 희석하여 중화시킵니다. 일시적으로 속쓰림 증세를 완화시킬 수는 있으나 근본적으로는 위산 분비를 촉진시키기 때문에 위염을 발생하게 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으니 유의해야 합니다. 술과 이온음료를 함께 마시면 더 빨리 취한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이온음료가 체내 수분 흡수를 돕기 때문에 술의 흡수도 빠르게 할 것이라는 잘못된 인식 때문입니다. 사실 이온음료는 술의 알코올을 희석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병원에서 실험을 진행한 결과 소주만 마시는 경우보다 이온음료를 함께 마신 경우에 혈중 알코올 농도가 더 낮게 나왔다고 합니다. 다만 에너지 드링크는 다음날 심한 숙취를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는 있습니다. 술을 마신 다음날 초코우유를 마시는 것이 숙취 해소에 좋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실제로 초코우유에 함유되어 있는 흑당, 카테킨 등의 성분은 알코올 해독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또한 위벽을 보호하는 효과도 있어 전날 음주로 인해 쓰린 속을 달래기에 제격입니다. 아마 대표적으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속설일 텐데요. 알코올은 알코올일 뿐 서로 다른 술이라고 하더라도 알코올 도수가 더 올라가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소맥의 경우 상대적으로 순해짐으로 더 빨리 마시게 되어 쉽게 취하는 것 뿐입니다. 지난 컨텐츠 수면의 기술에서도 설명드린 바 있는데요. 알코올은 렘 수면을 방해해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자기 전 술 한 잔도 좋지 않습니다. 소주나 맥주처럼 비교적 도수가 낮은 술을 마시면 숙취가 심한데 보드카나 데킬라처럼 도수가 높은 술을 마시면 숙취가 전혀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두통과 메스꺼움, 구토 등의 숙취 현상은 술의 도수보다 알코올 흡수량과 관련이 있습니다. 따라서 술의 도수가 높을수록 숙취가 없다는 것은 잘못 알려진 상식입니다. 술에 잘 취하지 않는 것과 간이 건강한 것은 연관성이 없습니다. 술을 잘 마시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간에서 술을 분해하는 효소가 더 많이 생성됩니다. 하지만 이 효소가 간 건강에는 특별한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간 손상은 알코올의 절대량에 비례하기 때문에 술에 잘 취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해도 술을 많이 마시면 간질환으로부터 안전할 수 없습니다.
네, 이렇게 술에 대한 속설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이제는 헷갈리지 마시고 건강한 음주 습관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알뜰지식 여기까지였습니다. 알뜰지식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지식 제보를 해주실 분들은 본 영상 설명에 있는 제보 링크를 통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알뜰한 하루 보내세요.